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의 염증성 질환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으로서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의 점진적인 손상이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관절을 이루고 있는 뼈와 인대의 손상이 발생하고 거기에서 염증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주 증상은 무릎 주변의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전신적인 증상이 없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과는 구별이 됩니다. 통증은 초기에는 움직일 때만 무릎 주변에 통증이 있지만 병이 진행하면 움직임과 관계없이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더불어서 무릎이 붓는다든지 무릎을 누르면 압통이 있다든지 움직일 때 마찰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통증은 서서히 진행하는 경향을 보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일시적으로 호전되었다가 악화되기를 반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롤로 치료를 하면 퇴행성 변화로 약해진 무릎 주변의 인대와 힘줄을 재생시키고 증식시켜서 무릎의 안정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무릎의 통증과 기능이 좋아지게 됩니다. 또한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적절한 운동을 함께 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정상 체중을 유지하여 관절의 과도한 체중 부하를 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리한 동작이라든지 좋지 않은 자세를 피하셔야 되고, 운동에 있어서는 너무 과한 운동은 관절에 좋지 않지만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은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